안녕하세요. 뻔뻔한 복덕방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회원가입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환율이 아주 비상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원화 가치가 다시 고개를 슬쩍, 또 아주 단기적인 텀에서 움직이는 건 원화 자체의 경쟁력이 아니라 이와 동조화될 수밖에 없는 이 대체 통화라는 멍에를 늘 지고 있는 원화의 모습 때문인데, 결국 엔화와 위안화가 어떻게 움직이느냐에 따라서 원화의 운명이 결정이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지금 원화가 달러 대비 가치면에서 그렇게 뭐 수도 없이 까이게 된 건 다시 말해서 엔화와 위안화의 약세가 뜀틀을 전혀 마련하지 못하고 수조의 까재미처럼 바닥에 딱 붙어 있었기 때문인데, 당연히 원화는 조금의 여유도 없이 가치 하락이라는 흑비를 맞고 있었죠. 근데 최근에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이라는 말로 비견되는 미국 증시를 한방에 강타했던 엔화의 가치가 일본 중앙은행의 기준금리 인상으로 인해서 이젠 슈퍼엔저의 시대를 끝내고자 하는 의지를 본격화하면서 그동안 저리의 엔화를 매개로 고부가가치의 통화 쪽으로 투자를 했던 자금의 움직임이 그대로 뭐 얼어버릴 수밖에 없었고요. 이로 인해서 이 주 전 나스닥의 폭락 사태가 일어나게 된 거 아닙니까? 이렇게 큰 홍역을 치르고 나서 엔화는 이 달러 대비 어느 정도의 강성적인 면을 보이고 있는데, 물론 미국의 기준금리 인하 신호라는 분위기를 전적으로 받고 있는 세계 금융시장이라 하지만 워낙 뭐 엔화 자체의 경쟁력이 이전과는 다르게 흘러가는 분위기를 맞고 있는 건데, 지금 원화가 이런 영향을 고스란히 받고 있죠. 그래서 앞으로 원화의 운명은 로망을 그릴 만큼 긍정적일 수 있을까? 실제로는 그렇지 못하다는 얘기죠. 엔화의 가치가 계속해서 급등하기 시작을 하면 엔캐리 자금이 천문학적으로 묻혀있는 미국 증시에서의 움직임은 계속적인 이탈 현상이 발생할 수밖에 없는 거고, 심지어 기준금리 인하라는 분위기가 자꾸 확산이 되면 달러 가치 하락을 의식해서 미국의 증시의 자금 조금 더 가치를 창출해낼 수 있는 신흥국으로 자본이 이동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전개가 되고 있다는 얘기죠. 지금 기준금리 인하 되면 미국 증시는 볼케이노 화산 폭발할 것 같은 그런 증시 상황이 올 수 있다 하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다라는 얘기예요. 상당한 위기가 올 수도 있습니다. 더 이상 뭐 달러 가치에 목맬 이유가 없거든. 대부분의 자금이 빠져나갈 가능성 높고, 특히 엔캐리된 자금은 청산 작업을 이 차, 삼 차로 시도하게 될 겁니다.
지금 미국 증시가 미국 기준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를 잔뜩 목까지 차오를 정도로 하고 있지만 이게 거의 nightmare, 악몽이 될 수 있다는 얘기고, 엔화 청산 작업이 본격 이루어지게 되면 엄청난 금융시장의 후폭풍이 또다시 발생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미국 증시는 이렇게 되면 알 수 없는 블랙홀 속으로 빨려 들어가게 될 거고요. 바로 한국 시장은 직격탄을 맞고 거의 뭐 아수라장이 될 건 뻔하고, 원화의 핸디캡은 바로 엔화가 내리면 같이 내리고 엔화가 오르면 같이 오르는 듯 하다가 결국 금융태풍 맞을 가능성 높아져서 국내 금융시장의 잠식과 함께 휘청거릴 가능성 커지기 때문에 더욱 악화될 수 있는 역행하는 모습을 보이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 원화의 운명은 정말 아주 묘한 위치를 가질 수밖에 없는 건데, 이와 동시에 위안화도 문제라는 얘기죠. 가장 프록시 통화, 그러니까 거의 그림자처럼 비슷하게 동조화되는 통화가 위안화인데, 엔캐리 청산 위기가 진정이 되는 듯 하다가 이번에는 위안캐리 청산 조짐도 보인다는 얘기. 그동안 달러에 치여서 위안화 금리 자체가 초저금리 상태였는데 최근에 위안화가 살짝 회복되는 조짐을 보이니까 미국이 금리를 한창 올릴 시기에 위안화를 통해서 달러를 엄청나게 쌓아뒀던 그런 자본의 움직임이 이젠 위안화도 털어내려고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건데, 저리의 위안화 매력이 떨어지기 시작을 한 거죠. 미국 증시에도 엔화만큼은 아니지만 무시 못할 정도로 중국이 그동안 무역 흑자를 계속해서 냈음에도 불구하고 통화가 약세 현상이라는 고조를 면치 못하다가 결국엔 위안화 청산까지 뭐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진행이 된다면 원화는 그냥 뭐 샌드위치 드롭킥을 맞게 되는 건데, 달러 대비 위안화 강세가 시작이 되면 위안화 청산 트레이드가 엔화처럼 동시다발적으로 이루어지게 되면서 뭐 증시는 거의 폭격을 맞는 수준까지 가게 될 것 같고요. 위안화 강세와 더불어서 원화도 강세로 가야 할 시점에서는 어느 수준까지는 뭐 같이 딸려 올라가다가 그냥 금융 태풍에 휩쓸리게 되면 원화는 나홀로 낙동강 오리알이 될 가능성 높다는 얘기입니다. 전체적으로 오늘 환율 시장을 쓱 하고 훑어봐도 확실히 달러의 강세가 살짝 꺾인 느낌이 들 정도로 엔화와 유로와 위안화가 달러 대비 강세를 보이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러니 당연히 최근에 환율이 천삼백삼십사 원까지 내려오게 됐는데 이렇게 어느 정도 일정 정도의 수준까지는 같이 움직입니다. 근데 결정적인 엔화와 위안화 청산 트레이드라는 본격적인 움직임이 시작이 되면 원화는 그냥 뭐 걷잡을 수 없는 나홀로의 길을 갈 수밖에 없게 되는 건데, 달러 대비 원화 가치는 다시 폭락할 가능성 높아지겠죠. 그만큼 국내 금융시장이 불안불안해지니까 달러 대비 원화는 경쟁력을 잃어버리게 되는 건 뭐 당연한 수순이고요. 나쁜 것만 동조화됐던 원화는 좋은 것에는 뭐 탈동조화되는 아주 이상한 놈의 버릇이 있어서, 또 버릇이라고 말하면 안 되죠. 그냥 통화 가치의 정체성이 그 자체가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 지금 경제적인 전반의 마이너스 성장뿐만 아니라 환율까지도 받쳐주지 못하게 되는 상황에 이르게 되면 정말 금융시장의 휘청거림이 고스란히 자산시장, 부동산으로 전이가 될 수밖에 없는 거고요. 이 무서운 게 이게 속도면에서 그냥 하루 자고 일어나면 그대로 급습을 당하듯이 한국 자본시장은 아주 취약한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금융환경의 급변 사태를 튕길 만한 리액션 기능이 많이 떨어진다는 얘기죠. 마치 스펀지가 물을 흡수하듯이 고스란히 위기 상황을 불가역적으로 수용을 하게 되는 구조. 그러니 위기 대응 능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건데, 특히 자본시장에서 이런 취약함을 가지고 있다는 것. 그래서 앞으로 환율이 폭락을 하게 되는 상황이 발생을 하게 된다면, 그러니까 엔화와 위안화는 각자의 가치를 찾아 나서게 되고, 원화는 자체 가치가 달러 대비 그 체력이 훅 떨어지는 상황이 찾아오면 이건 고스란히 자산시장을 뒤흔들어 놓을 수 있는 smoking gun이 될 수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통화가치의 베이스 위에 모래성처럼 뭐가 서 있다? 바로 부동산이 우뚝 서 있죠. 그것도 너무나 큰 존재감으로. 이번에 한국은행에서 공식적으로 발표한 가계 대출 규모가 얼마인지 아십니까? 바로 천칠백팔십 조. 거의 뭐 이천조에 가까운 부채 규모가 그냥 태산처럼 첩첩산중으로 보무도 당당하게 서 있는데 이건 뭐 아찔한 거죠. 기본적으로 나라의 통화 가치가 이렇게 엔화와 위안화 대비 약한 이 면모라는 기반 위에서 자산 가치, 부동산 집값이라는 뼈대를 이루고 있으니까 이게 그냥 뭐 성냥값으로 지은 집이 아니고 뭐겠습니까? 비단 뭐 아파트 단지를 두고 하는 말이 아니죠. 그만큼 자본의 하드웨어 구조가 너무 허술하다는 얘기예요. 더욱 심각한 건 이런 취약한 자본 구조 위에 부채마저도 천문학적으로 최근에 폭증을 하고 있었고, 집값까지 뭐 지금 들썩이고 있는 상황이니까 이거 답이 없는 거예요.
정말 늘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다, 무너질 수 있다라는 말이 되뇌어질 수밖에 없는 게 이런 취약한 자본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엔화와 위안화는 위기 대응 능력이 충분히 있는 통화 가치이지만 원화는 기본적으로 이게 되게 약해요. 초반부터 말씀드린 거지만. 그러다 보니까 외부에서 불어오는 위기라는 태풍이 몰아닥치기 시작하면 집값이고 뭐고 말할 것도 없이 그동안 상반기 집값이 얼마나 올랐네 뭐네 하는 말들이 고스란히 한방에 물거품이 될 수밖에 없다는 구조를 가지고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 금융당국에서도 뭐 등에서 식은땀이 날 수밖에 없는 거고요. 극단적인 대책이 나올 수밖에 없고 갭 투자를 막기 위한 조건부 전세자금 대출이 중단되기 시작을 했습니다. 주담대 중에 가장 이 베일에 가려진 부분이 바로 전세 대출일 겁니다. 거의 뭐 갭투 명목으로 땡겨서 간 돈들이 많기 때문에 뭐 부동산 투기에 기름을 붓는 격인 이 자금들이 쏟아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죠. 이걸 선제적으로 차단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근데 박자가 너무 느린 것 같아. 집값이 지금 너무 거품이 많아지다 보니까 이걸 걷어내리는 차원에서 대출을 쪼이는 대책이 나오고 있는데, 관성의 법칙이라는 것도 이 경제적인 부분에서도 무시 못하는 게 어떻게 해서든 집값은 오른다는 그런 환상을 심어주는 분위기 흘렀기 때문에 좀처럼 이런 부채 증가의 확산을 막기에 역부족일 가능성도 크다는 얘기죠. 아무튼 국제 금융시장의 변동 요인이 가장 지금 국내 부동산의 입지를 크게 흔들어 놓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얘기고요. 지금 뭐 집값 올라간다고 나오는 대책 이전에 국내 원화 가치의 폭락이 엔화와 위안화와 결별 수순에서 틈이 서서히 벌어지기 시작을 하면서 극심한 금융 대변화가 일어날 가능성이 높아질 것으로 보인다는 얘기죠. 그래서 지금 분위기 금융시장과 자본시장 그리고 자산시장, 부동산시장 아주 쎄하게 돌아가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집값이 한순간에 휘청거리면서 흔들거릴 수 있는 지표들이 그냥 사방에 지뢰처럼 쫙 깔려 있어요. 이 중에 호재 하나를 딱 건져 올려야 하는데 그 호재조차도 거의 찾기가 힘든 상황입니다. 마치 모래밭에서 바늘을 찾는 것 마냥 그 정도로 호재를 찾기 힘든 서라운드로 악재가 둘러싸여 있는 이 부동산 시장, 어떻게 긍정적인 낙관론을 계속해서 쏟아낼 수 있는지 정말 이해할 수 없는 시장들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다는 사실 기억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의 부동산 캐리커처, 환율 부분이 가장 민감한 부동산 집값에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변동 요인 충분히 될 수가 있고요. 잠시 엔화와 위안화 강세에 무등을 타고 갈 수는 있겠지만 어차피 결별 수순이 오게 마련이고요. 엔화와 위안화가 증시에서 트레이드된 자금 빼는 순간 다시 원화는 뭐 깊은 나락으로 빠질 가능성이 아주 높다는 얘기죠. 결국 집값이 올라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는 나락으로 추락할 가능성이 높아서 한탄하고 걱정하는 그런 순간이 우리가 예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빨리, 너무나 빨리 그런 타이밍에 찾아올 수 있는 그런 시기란 얘기입니다. 아무튼 이런 상황들 잘 살펴보시면서 대비, 채비 준비 잘 하신다면 정말 중요한 골든타임, 여러분의 손으로 꼭 잡을 수 있는 기회가 오게 될 겁니다. 오늘도 응원합니다. 항상 여러분의 길이 꽃길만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뻔뻔한 복덕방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